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한 시 십육 분이네요. 자, 오늘도 한번 어, 블록체인, 뭐 엔에프티, 코인 관련돼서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선 어, 저 또한 어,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음, 공부를 어, 시작했습니다. 공부를 할 수 있는 음, 뭐 주식도 얘기 드렸지만 가장 뛰어난 전문가들이 이, 만들어 놓은 책을 읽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트렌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엔에프티 Revolution 요 책을 두 개를 오늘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한번 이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좀 해볼 생각이고, 어, 좀 늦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근데 더 늦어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아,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제일 빠를 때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주식을 이십 년 동안, 어, 전문으로 자문도 하고 전업도 하고 다 해봤는데, 어차피 주식 투자, 금 투자, 뭐 실물자산, 부동산, 결국 인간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심리적인, 어, 흐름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대신에 이제 어떤 자산인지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 저는 오늘 고민을 해본 게 이 토큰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우리에게 오랜 추억이 담긴, 어, 레트로적인, 어, 그런 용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뭐 무슨 말인지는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어릴 때, 어, 오십 원짜리 토큰 <laughs> 버스 타고 많이 다녔죠. 엄마들 백 원짜리 토큰 이런 거 기억나시나 모르겠다. 아무튼 구멍 뚫린 거 있잖아요. 동전에. 옛날에 오십 원짜리 구멍 뚫렸었나? 헷갈리네. 어쨌든 토큰이 있었습니다. 그 토큰은 운송회사에서, 버스회사에서 발행했죠. 그래서 지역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 토큰을 모았던 수집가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한번 볼까요? 그래서, 어, 이거 좀 약간, 어, 여러분들께 엔에프티를 설명할 때, 어, 조금은 도움 되겠다. 엔에프티라는 개념이 좀 어려운데 토큰이, 그 토큰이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우리가 어릴 때 토큰 토큰 많이 하고 다녔거든요. 오십 원 버스 토큰. 네, 나오네요. 버스 토큰. 어, 옛날 오십 원짜리 <laughs> 나옵니다. 예, 나온다니까요. 자, 오십 원짜리가 구멍이 뚫린 게 이거 오십이 엔이고, 엔이고, 어, 부산 시내 버스 토큰입니다. 어, 저도 부산에서, 부산에만 있었던 건가요? 다른 동네 오셨나? 어, 부산, 이거, 이게 부산 오십 원짜리 토큰인데 없었나? 회수권도 아시죠? 예, 회수권 토큰.
어, 씨, 이거 부산에만 있었나? 이상하네. 어? 부산 시내버스. 죄송한데 혹시 서울 사람들은 모르시나 이거? 아, 이거 보자. 이거는 그렇죠. 시내버스 토큰 승차권, 이게 부산에만 있었던 거야. 서울 토큰과 승차권 아, 있네요. 그렇죠? 자, 서울시와 부산시가 이렇게 토큰이 달랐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개념이다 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엔에프티도 어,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거든요. 예. 그렇다면 이 부산 시내 버스 토큰은 부산에서만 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걸 가지고 서울에 가져가면 서울 버스 기사 아저씨가 야, 색깔이 좀 다른데? 어, 그리고 학생 토큰 있고 일반인 토큰이 있습니다. 일반인 토큰은 비싸죠. 학생 토큰을 사용하면 일반인이 안 됩니다. 어, 이런 개념이 과거에 우리도 어, 과거에 사용했었던 개념입니다. 엔에프티도. 그렇다면 음, 지금도 뭐 보면 무슨 토큰 무슨 토큰 뭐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뭐 코인도 있지만 토큰도 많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뭐 지금 보면 뭐 어제도 뭐 지금 엔에프티 관련돼서 아디다스에서 아디다스 엔에프티 이런 어 아디다스에서도 이런 걸 지금 엔에프티 로고도 만들 정도로 지금 뭔가 어, 이 엔에프티에 대한 센세이션이 어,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정확하게 이제 저도 공부를 좀 해보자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이 지금 또 시장이 이제 코인 시장이 갑작스러운 또 변동성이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급락 추세죠. 코인 값이 한 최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지금 오만 오천 불 정도까지 왔는데요. 예, 한 육만 칠천, 팔천까지고 만 삼천 불 정도 빠졌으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육만 팔천, 칠만 원에서 어, 만 사천 원 정도 빠지면 그렇죠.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지금 단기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국면에서 또 이 아이들이 또 움직일 것인지, 또 아니면 정말 이 코인이라는 것이 너무 지금 고평가된 것인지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맞잖아요. 지금 음, 우리 오십 원짜리 토큰이 지금 오천만 원에 거래된다고 한다면 과연 그 버스 토큰이 우리는 얼마나 버스를 타고 다녀야 될 것이냐. 어, 그 버스 하나만, 예, 그 버스 토큰 하나만 있으면 평생 죽을 때까지 버스를 탈 수 있는 자산으로 지금 바뀐 개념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게 맞는 것인지, 이 코인이라는 개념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도 되는 것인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음, 도토리를 열 개를 백 원 주고, 어, 바꿨다고 예를 들었을 때 그 바꾼 백 원이 지금 만 원이다 라고 봤을 때, 어, 그 만 원이 적정 가치가 맞는지, 나는 분명히 백 원 주고 그 도토리를 열 개 바꿨는데, 어, 갑자기 지금 일 년 만에 만 원으로 바뀌어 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나는 이제 도토리 열 개를 사려면 만 원 주고 사야 되는데, 문제는 그 도토리 열 개 우리가 싸이월드 과거에 했을 때 그 싸이월드를 사용했던 유저들은 그 도토리 열 개로 바꿀 수 있는 실물 자산은 음악 한 곡 정도 수준밖에 안 됐었거든요. 백 원 주고 음악 한 곡을 들을 수 있는 수준으로 내가 샀었는데 일 년 전에, 지금은 어 이게 만 원 주고 한 곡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게 그 값어치가 맞는 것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화폐 자산과 이 가상자산의 어떤 이 괴리감이 너무 커져 버렸습니다. 이 괴리감이 어, 생길 수 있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 유동성이 너무 풍부하고 투기성이 강하게 작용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 투기성이 지금 시장의 어떤 전 세계 시장의 세계인들이 어, 그거를 또 그렇게 믿고 있는 상태인 거거든요. 예, 좀 어렵습니다. 이 가격이라는 게, 시장 가격이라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게 가격이 지금 뭐 키로당 칠만 원인데 칠십만 원이 됐다고 치더라도 우리는 대게 먹고 싶은 사람은 칠십만 원 주고 사 먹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대게가 없는데 어떡해. 대게가 씨가 말랐는데 북해산 대게가 안 잡힌데 다 죽었대. 이제 한 마리 뭐, 어, 대게, 홍, 뭐죠? 음, 붉은 대게집 가면 대게가 열 마리밖에 없는 거죠. 근데 한 마리 칠십만 원이야. 그래도 한 마리 팔면 뭐 이삼십만 원씩 남으니까 그 사람들은 파는 거고, 우리는 그래도 난 돈이 있는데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난 대게 먹어야겠다 하면서 대게 먹는 거죠. 그렇게 가격이, 시장 가격이라는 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가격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화폐의 가치도 많이 그런 과정이 있었죠. 어, 최근에 들어서도 우리가 좀 크게 바뀐 게 하나가 금본위제가 바뀌었습니다. 금이 세계 통화에서 가장 중요한 결제 수단이었는데 달러화로 바뀌었고, 달러화가 지금 굉장히 어, 약세 국면이죠. 가-, 달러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왜 그랬냐, 왜 그랬나요? 달러를 무자비하게 발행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인들이 화폐를 너무 무-, 무자비하게 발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그게 인플레이션이 돼버린 거죠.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화폐의 가치가 떨어졌다가 더 맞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왜 부동산이 이렇게 올랐지가 아니고 문재인 정부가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그거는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뭐 그러면 뭐 다른 대통령이 왔다면 바뀌었을까요? 아닙니다. 뭔가 안철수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돼서 지금 정권을 잡고 있었다면 인플레이션이 안 왔을까요? 그건 아니죠. 이건 코로나 때문에 온 겁니다. 이건 명백히 주식시장과 어떤 자산시장의 버블은 코로나 때문에 온 거지 절대 어, 그 정부의 문제는 아니다. 미국도 마찬가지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달러를 너무 발행했기 때문에 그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서 그와 어, 대체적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십억으로, 십억의 돈으로 뭔가 살 수 있는데 이 십억의 가치가 의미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이십억을 가지고 와야지 지금 아파트 하나를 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바뀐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뭐죠? 경제가 다시 탄탄해지고 우리 사회가 건강해질 때 다시 어, 화폐 가치가 올라가고 더 이상 화폐를 발행하지 않고 이제 있는 화폐만 사용하고 그 다음에 유동성을 줄여나가고 뭐 이런 과정이 될 수 있겠죠. 이런 과정에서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토-, 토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지금 무분별하게 어 지금 올라와 있는데 어 여기는 Basic Attention Token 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아까 보였던 버스 토큰처럼 뭐 이 토큰은 지금 영 점 구육이 달러 유에스 달러네요. 그러니까 영 점 일 달러도 안 하는 이 토큰이 지금 십만 달러까지 올라갔다고 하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 Basic Attention Token이라는 이 토큰이 앞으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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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갑자기 십 달러로 바뀌었다. 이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기이한 현상인 거죠. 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죠? 예. 일론 머스크가 한마디 했다고 해서 갑자기 이 도지코인이 지금 영 점 뭐죠? 뭐 영 점 영영 몇 달러짜리가 영 점 이 달러. 그러니까 돈 장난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첫 번째 방법으로 어, 책을 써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공부를 해보자가 저의 첫 발걸음입니다. 일단은 어, 어제도 이제 그 코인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는데, 음, 이브이지, 뭐 이브이지라는 어, 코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하나의 코인으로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어, 우리가 첫 번째 이제 에, 어, 미팅을 이제 가진 거예요. 소개팅, 태어나서 처음으로 소개팅을 했습니다. 아, 떨리죠? <laughs> 자, 다시 우리 한번 추억을 되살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소개팅 태어나서 한 번씩 해보셨죠? 못 해본 사람도 있으니까 미팅, 미팅 한 번씩 해보셨죠?
떨립니다. 자, 우리 했다고 치겠습니다. 못 해본 분도 어, 가상의 세계에서 이제 한번 해보십시오. 아직 어린 아이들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본다면 못 해봤겠죠. 어쨌든 우리는 한 번씩 해봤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미팅을 하고 이제 소개팅을 했을 때 많이 떨립니다. 나, 나도 잘 모르겠고 남도 잘 모르겠고 여자도 모르겠고 남자도 모르겠고 우린 서로 잘 몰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두, 어, 남녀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잘 아는 사람이 뭐 이러이러한 거니 어, 이러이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이제 하겠죠. 그래서 넌 남자고 넌 여자고 넌 예쁘고 넌 안 예쁘고 넌 키가 크고 넌 키가 작고 넌 독서를 좋아하고 넌, 난 독서를 안 좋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난 아빠가 있고 난 엄마가 있고 어, 난 아빠가 있는데 엄마가 조금 그런 일이 좀 있었다. 엄마랑 아빠랑 뭐, 뭐 이런 이제 깊은 대화까지 나누려면 나중에 이제 많이 친해져야 됩니다. 예. 첫날부터 그런 얘기는 안 하겠죠. 그렇듯이 우리가 첫날부터 이 이브이지라는 코인을 알 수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제 처음으로 제가 이제 이브이지라는 코인과 이제 만났습니다. 여러분도 어제 처음 제가 방송을 했으니까 이제 만났겠죠. 어제 만났을 때 이브이지 코인 가격과 지금 <laughs> 하루가 지난 이브이지 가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주식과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저도 좀, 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지금 뭐 제가 이렇게, 어, 방송을 하는 이유도 어, 흥미로, 일단 우선 흥미로웠습니다. 예, 흥미로웠기 때문에 한번 어 이거 재밌는데 <laughs> 특이한데 신기한데 라는, 어, 관념으로 한번 공부해보자. 어, 공부할 만하네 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이브이지라는 이 코인의 가격이, 어, 백구십사 퍼센트가 상승했었는데 현재 그 최고점 대비 현재가가 한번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까이 나서 어제 이브이지의 최고가는 네, 백사십팔 코리안 원이네요. 백사십팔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오십 원 정도 했다는 거죠. 근데 현재 가격이 얼마냐? 예, 구십구 원입니다. 오십 원이 빠졌네요. 그러면 좀 심플하게 어제 백오십 원에 천오백만 원 사신 분은 천만 원 돼 있다. <laughs> 어제 오십 원에 사신 분은, 어제 오십 원에 사신 분은 천만 원이, 어, 얼마가 돼? 아, 오백만 원, 오십 원, 오십 원에 오백만 원 사신 분은, 어, 최고로 최고가가, 어, 천오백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구백구십만 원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예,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어, 상당히 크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이브이지는 전기차 관련, 전기 배터리 관련, 어, 친환경 관련, 블록체인 관련, 플랫폼 관련 각종 용어를 다 동원해서 뭔가, 어, 전기 충전 인프라 공유 플랫폼, 결론은 플랫폼이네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있으면 이브이지 코인으로 뭔가 이제 충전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대충 이제 좀 더 추가적으로 한번, 어, 뭐 알아보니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토큰인가요? 아니면 뭔가요? 이브이지, 예, 정확한 영어로 용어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뭔가 이 딱 명칭이 토큰인지 코인인지에 대한 뭔가가 없는 것 같은데, 어제 얼핏 제가 이걸 이제 끝나고 한번 뒤져봤는데, 어, 뭔가 이게, 어, 포인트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저도 이제 공부하는 중이니까 이제 이 화면도 익숙해져야 되는 거죠. 어, 뭔가 이 여기에다가 돈을 입금해서 이 아이라 바꾸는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오십 원을 입금, 백 원을 입금하면, 아, 오백만 원 입금하면, 어, 구십 원 쉽게 생각하겠습니다. 이걸 하나의 코인을, 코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뭘, 모르겠습니다. 이, 이를 하여튼 살려면 백 원을 넣으면 하나를 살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게죠. 개념이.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어, 할, 의, 아직은 저도 못하겠습니다. 아직 무서워서 아직 계좌 개설도 안 했고요. 충분히 공부가 된 다음에 한번 계좌 개설을 해볼 생각입니다. 예, 계좌 개설하는 거는 일도 아니고요. 이거 사는 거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주식 오래 해봐서 알겠지만 주식에서 제일 쉬운 거는 주식 사는 겁니다. 예, 예. 근데 문제는 그 주식 사고 잘못 사고 그 다음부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뭔가 사기 전에 공부를 딥다 하면 됩니다. 죽으라 공부하고 나서 사면 됩니다. 그래도 늦지 않아요. 예, 그래도 늦지 않습니다. 공부하고 있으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난리도 아닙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브이지라는 아이는 빗썸이라는, 어, 거래소에 상장돼 있고, 어, 그 다음에 아까 얘기 드렸던, 어, 알고랜드라는, 어제 상장됐던 알고랜드라는 거는, 어, 업비트에 상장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코스닥 코스피 같은 거예요. 예, 코스닥 코스피. 어, 알고랜드는 코스피에 상장돼 있는 거고, 어, 예, 그 다음에 이브이지는, 어, 빗썸에 상장돼 있습니다. 근데, 어, 이브이, 이, 이 아이들이 서로 서로, 어, 코인이라는 자체가 뭐 이 토큰이라는 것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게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 있을 수도 있고, 어, 빗썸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그 쉽게 말하면 현대백화점이냐, 어, 롯데백화점이냐의 어떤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라는 곳은, 어, 롯데백화점입니다. 롯데백화점에 우리 샤넬 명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롯데리아도 있고, 어, 뭐 그 다음에, 어, 나이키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국내 브랜드 뭐 운동화 프로스펙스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어, 그 롯데백화점에 갔는데 어, 나는 아디다스를 사고 싶어. 어, 근데 어, 입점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죠. 아디다스는 세계적인데 어, 우리 롯데백화점 평촌점은 안타깝게도 매장 규모가 좀 작아서 어, 아디다스는 입점을 못했습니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어떤 이곳은 시장 같은 곳입니다. 예. 우리가 뭐 평화시장 가면 평화시장 갔다고 해서 모든 물건을 다 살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난 평화시장 가서 난 철을 사고 싶어. 이 철거래는 안 하거든요. 철강시장 가서 <laughs> 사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어, 나는 이제 업비트라는 시장에서 어, 빗썸이라는 거래소 가서 어, 나는 이브이지를 살 수는 있는데 어, 알고랜드는 못 사는 거죠. 어, 난 알고랜드를 사고 싶은데 그러면 업비트에 대한 계좌를 개설해야 되고요. 예, 개념이 좀 다릅니다. 어, 나는 어, 도, 뭐 이제 비트코인을 사고 싶어. 그러면 비트코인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어, 다 있는 게 있습니다. 양쪽에 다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어떤 시장의 규모는 어, 이 업비트가 더 큽니다. 한 십분의 일 정도 차이 나나요? 얼핏 보니까 뭐 한 십분의 일 정도 차이 나는데 계좌 개설수가 뭐 거의 지금 육백, 오백만 개 육박하더라고요. 엄청나게 많이 계좌 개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명제로 좀 바, 바뀌고 있고 이제 두나무 주식회사. 예. 그래서 뭐 두나무 두나무 요즘 말이 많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만든 사람은 굉장히 어, 훌륭했던 사람이다. 굉장히 지금 엄청난 부자가 있다. 그럼 이 거래에서 발생되는 이 수수료에 대해서, 이 거래에 대한 세금에 대해서 정부가 어, 방관을 하겠느냐? 절대 안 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어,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요. 정부는 너무 배가 아픈 거죠. 내가 담배를 이 도박장을 불법 사설 도박장이 계속 되게끔 안 놔두는 거죠. 불법 도박으로 돈을 번 자들도 양도소득세 매기겠다는 거죠. 예. 그런 개념이 정부가 어떻게든지 이거를 뭐 세수로 만들어내고 싶은 욕구는 엄청날 겁니다. 정부는. 예, 그렇죠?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이 거래대금이, 이 보세요. 거래대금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원화로 치면 백만 원, 뭐야? 백만 원 맞네요. 백만 원, 천만 원, 억, 십억, 백억, 천억. 이 뭐죠? 다시 해볼게요. 백, 백만 원, 십만 원. 잠깐만, 백만 원, 오백만 원, 천. 이게 진짜 사실인가요, 이게? 이렇게 거래가 된다고? 와, 미치겠다. 백만 원, 천만 원, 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오천억. 휴먼 스페이스가 거래대금이 진짜? 사실인가 이게?
코리안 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조 오천억 원에 대한 거래대금의 수수료 세금을 매기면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근데 이걸 정부가 우리 주식 거래대금에서도 지금 일, 일조씩 이렇게 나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나온다면 가만히 있겠냐는 거죠. 이거 다 세금이거든요. 일조 오천에 일 퍼센트만 정부가 떼가도 얼마야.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발생했던 이 백 원에 사서 육백 원에 판 사람이 오백 원의 수익이 생겼어. 그 양도소득세 이십 퍼센트만 받아도 얼마야. 이건 놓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가상화폐라는 곳이 결국에는 인정되는 시장으로 가지 않겠는가가 저의 생각입니다. 휴먼스케이프. 오늘 또 휴먼스케이프에 대한 얘기를 좀 집중적으로 좀 하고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 휴먼스케이프도 지금 뭐야? 이 상장된 게 뭐 삼십 원에 상장됐는데 육백 원이면 지금 거의 이천이십일 년, 그렇죠? 일 년 동안 거의 뭐 삼천, 뭐야? 몇? 삼, 삼십 배. 뭐 이 올라가는 퍼센테이지가 게임이 다른 거죠, 주식하고. 그러니까 일반인도 있고 개인도 있고 작전도 있고 미친 시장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이제 자꾸 주식시장에서 코인 시장으로 돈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약간 좀 침체되어 있는 그런 모습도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여러 가지 공부가 어, 필요한 부분입니다. 주식을 하든 코인을 하든 무엇을 하느냐를 떠나서 지금 우리에게 지금 당면 과제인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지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도 같이 조금씩 조금씩 어, 이렇게 알아가는 거죠. 이렇게 만나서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친해지고 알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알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요 딱 이십이 분 알아봤습니다. 또 계속 이제 매일같이 이렇게 알아보겠습니다. 어, 너무 뭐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고요. 천천히 한번 또 계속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